캠핑할때 술 음식 어디에 놓죠? 여기요 테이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어스 캠핑의 접이식 IGT 테이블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 높이는 조절 가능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고 색상도 블랙과 우드 컬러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무게는 4.3kg이고 최대 하중은 80kg까지 견딜 수 있어요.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즐거운 야외 활동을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함께 즐겁고 편안한 캠핑을 즐기고 싶다면 로어스 캠핑의 IGT 테이블을 꼭 한번 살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캠핑 접이식 탈착식 IGT 목재 테이블이에요. 이 테이블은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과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튼튼해요. 또한 찢어짐 방지 옥스포드 직물로 만들어져 통기성이 좋고 품질도 우수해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하기도 편하고 낚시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야외 활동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 이번 주말 캠핑 계획이 있다면 이 제품으로 완벽한 캠핑을 즐겨보세요. 이 휴대용 접이식 테이블은 캠핑이나 피크닉, 자동차 여행에 딱이에요. 큐티스 프렌드 브랜드에서 만든 이 제품은 철판으로 만들어져서 조금 무겁고 모서리에 주의를 요해야 해요. 하지만 넓고 설치가 간편하답니다. 무거운 무게에도 불구하고 휴대하기 편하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괜찮아요. 또한 무료 보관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서 편리하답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추천해요.